자, 십 개월 만에 손을 잡았죠, 이제? 십 개월, 어우, 정말 오래된 줄 알았더니 기다림과 그리고 자리 싸움이 또 이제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의 폭주를 막겠다며 손을 잡은 홍준표 대표와 김무성 전 대표, 이후 한국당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국민의당도 좀 시끌시끌합니다. 개혁 보수 플래카드를 든 무인도에 홀로 남은 유승민, 그리고 배 타고 떠나는 탈당파 구인, 나라 상황이 위중하니 복당을 해야죠. 황영철 의원 철새 이미지 육 개월 사이 두 번의 탈당, 자유한국당 손으로 들어와. 이제, 이제는 당 문 닫아. 이제 또 더 이상 또 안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네. 무슨 뭐 문을 열고 닫는 시간이 있나 봐요, 그래도 또. 자, 안철수 대표 호남 중진 간 갈등, 국민의당도 바른정당처럼 될까 안 될까 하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철수 측에서는 개혁 인사만 남은 바른정당과 통합이 가능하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안철수는 당 외연 확장, 중진들 힘을 모아주세요. 동교동계 오늘 저 점심 모임이 있었는데 통합 추진 시 같이 못하겠어요. 지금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호남 의원들은 혼자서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네. 들어보시죠.
아직 정치적 앙금이 서로 남아있긴 하지만은 이제 그 앙금을 해소하고 이 좌파 정부의 폭주를 막아달라는 국민적 여망으로 우리가 다시 뭉치게 되었다.
또 한편으로는 오늘은 또 이 정치를 하면서 어, 정치도 어, 무상함을 제가 한번 더 느끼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많은 국민들께서 보수는 무조건 하나로 뭉쳐서 좌파 정권의 폭주를 막아달라는 요청을 저희들은 겸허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네, 정치를 해보신 그래도 김영주 전 의원께 먼저 여쭙고 싶어요.
네.
정치를 하면 할수록 저렇게 나라 걱정이 깊어지시는 것 같아요.
뭐 명분이 없을 때 항상 그 지역 구민들과 애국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정치인들에게 앞에 붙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바른정당이라고 하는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내기에는 실력이 부족하고 또 대표로 생각되는 분들의 리더십이 한계가 있어서 이제 큰 집으로 가면 마음은 편하겠죠.
네. 네.
우선은 뭐 내년 선거에도 좀 이로울 것 같고 장기적으로도.
네.
그렇지만 여전히 지난 총선 옥새 파동하던 시절로 돌아가지 않을까.
글쎄, 뭐 들고 나르샤가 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바람 잘 날 없는 큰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 김태흠 최고위원은 뭐 <clears throat> 망하기를 바라며 뛰쳐나갔다가 안 망하니까 다시 슬며시 기어 들어오는 것. 배신자들 두 번, 세 번 죽을 것이다. 이거 독설이 뭐.
그런.
전기환 의원님. 아, 조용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상황이 뭐 민주당에 매우 유리하긴 한데요.
예, 예.
저는 지금 자유한국당이 혹시 적폐청산 구경 중 아니냐.
예.
정말 적폐청산이 정치보복이라고 칭하고 있는 정당의 제일 야당의 모습이 맞느냐.
예.
정말 적폐청산이 아니라 정치보복을 당하고 있는 좌파 정권의 폭주를 막기 위해서 국민들이 요구했던 것이 자유한국당으로 복당하는 것이었느냐.
예. 예.
그런 주문 저는 국민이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요.
어.
지금 보수정당은 왜 우리가 집권을 못했고 대한민국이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에 대한 자기 성찰이 먼저 필요하고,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국민들한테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그런 활동에 나서는 것이 매우 상식적이죠.
예. 예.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은 좀 죄송합니다만 자유한국당이 적폐청산이라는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는 이 행위를 구경하고 있다.
예.
나만 걸리지 않으면 된다.
네.
이렇게 정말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음.
정말 좀 반성을 하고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진지하게 질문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예, 황장수 소장님.
종북 척결한다고 구 년 했는데 자기들이 말하기는 종북 세상이 되고 또 지금 이 육 개월 동안 이 폭주 견제하자 했는데 가속도가 더 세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당근과 채찍으로 국회직이나 지구당 위원장 나눠 먹고 또 채찍은 친박 제거하는 데 쓰겠죠.
네. 네. 음. 영, 그쵸? <laughs> 예, 예, 마땅치 않으신 것 같아요.
별로 기대 안 한다는 겁니다.
정기남 소장님.
예, 이번에 그 바른정당 의원들이 한국당으로 다시 복귀한, 복귀하는 것에 대해서 일반 국민 여론조사도 육십 퍼센트 이상이 뭐 소위 반대합니다.
예. 아유, 그 뭐, 뭐, 그럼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시는 것 같아요.
오히려 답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예, 예, 예.
저는 어, 지금 이렇게 보수 세력이 가는 한 저는 희망이 없다.
예. 예.
자, 아직도 덜 망했다. 저는 이런 입장입니다.
음.
지금까지 그렇게 시간이 주어졌지만 이제 정치 세력 숫자는 타, 탄핵 이전으로 더, 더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다시 옛날 새누리당으로 돌아가는 건데 그 많은 시간 동안 새로운 보수 혁신 내세웠던 그 어떤 것도 저는 찾아볼 수 없었다, 그동안.
예.
저는 그, 그러나 당 내적으로는 아, 예를 들어서 한국당 내에 김무성 대표가 다시 들어감으로 인해서 아마도 김무성 대 홍준표 이 대결 구도가 점점 더 가시화되면서 다시 당은 오리무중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예. 어, 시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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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덜 망했다 그러셨는데 안 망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개인적으로는 다 살만하시는 분들 아니에요?
어, 저도 이게 위기로 보는데요.
예.
아마 이게 복귀하면요. 친홍하고요. 그다음에 친박하고 다시 한번 이전 투구를 벌일 거고요.
예.
이러다가 이게 정말 보수가 진보에서 이게 괴멸되는 게 아니고 자중지란으로 이게 자멸 위기에 처할 걸로 보이는데 정말 이게 참된 보수의 가치로 환골탈태해야 된다.
예. 어. 그렇죠. 예, 예. 예.
이렇게 봅니다.
김광덕 부장 하시죠. 예.
일단 이렇게 탈당했다가 저는 복당하는 거를 그 비판적으로 해서 왕복 달리기로 합니다.
음, 예.
그걸 왕복 달리기. 예, 그런데 이러한 왕복 달리기를 보면서 한국 정치에서는 당명 바꾸기가 굉장히 뭐 진짜 오 년 집권, 오 년 이상 못 가는 당이 대부분인데 당명 바꾸기 그리고 이 정치 철새 이거는 이제 미국 같은 걸 정당이 지금 현재 보통 백 년, 이백 년이 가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예. 아, 정말 무슨 정당 이름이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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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걸 보면서 야, 진짜 다이나믹 코리아다. 이거는 진짜 세계에서 요거는 금메달감이라면서 여야 정치인 모두가 반성해야 될 것 같고, 그럼 한국당의 진로는 어떻게 되느냐?
예. 맞습니다. 마무리. 예.
보수 통합이 가속화되든지 소통합이 대통합으로 가느냐? 당내 갈등이 과연 두 지붕, 한 지붕에 두 가족, 세 가족으로 갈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 마무리하시죠, 뭐.
네.
뭐 별 관심도 없으실 것 같아요, 시청자들이. 알아서들 잘하세요. 본인들이 가끔 헷갈릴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 내가 지금 어느 당이더라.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하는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내기에는 실력이 부족하고 또 대표로 생각되는 분들의 리더십이 한계가 있어서 이제 큰 집으로 가면 마음은 편하겠죠.
예. 예. 예.
우선은 뭐 내년 선거에도 좀 이로울 것 같고 장기적으로도. 그렇지만 여전히 지난 총선 옥새 파동하던 시절로 돌아가지 않을까.
글쎄, 뭐 들고 나르샤가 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바람 잘 날 없는 큰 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 김태흠 최고위원은 뭐 <clears throat> 망하기를 바라며 뛰쳐나갔다가 안 망하니까 다시 슬며시 기어 들어오는 것. 배신자들 두 번, 세 번 죽을 것이다. 이거 독설이 뭐.
그런.
전기환 의원님. 아, 조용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상황이 뭐 민주당에 매우 유리하긴 한데요.
예, 예.
저는 지금 자유한국당이 혹시 적폐청산 구경 중 아니냐.
예.
정말 적폐청산이 정치보복이라고 칭하고 있는 정당의 제일 야당의 모습이 맞느냐.
예.
정말 적폐청산이 아니라 정치보복을 당하고 있는 좌파 정권의 폭주를 막기 위해서 국민들이 요구했던 것이 자유한국당으로
예.
그걸 막아달라는 국민적 여망으로 우리가 다시 뭉치게 되었다.
또 한편으로는 오늘은 또 이 정치를 하면서 어, 정치도 어, 무상함을 제가 한번 더 느끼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김무성 대표님.
예,
굴도 없는.
예.
나라를 걱정하는 많은 국민들께서 보수는 무조건 하나로 뭉쳐서 좌파 정권의 폭주를 막아달라는 요청을 저희들은 겸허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네, 정치를 해보신 그래도 김영주 전 의원께 먼저 여쭙고 싶어요.
네.
정치를 하면 할수록 저렇게 나라 걱정이 깊어지시는 것 같아요.
뭐 명분이 없을 때 항상 그 지역 구민들과 애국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정치인들에게 앞에 붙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바른정당이라고.
복당하는 것이었느냐.
네.
그런 주문 저는 국민이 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요.
어.
지금 보수정당은 왜 우리가 집권을 못했고 대한민국이 이 모양 이 꼴이 됐는지에 대한 자기 성찰이 먼저 필요하고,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국민들한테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그런 활동에 나서는 것이 매우 상식적이죠.
예. 예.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은 좀 죄송합니다만 자유한국당이 적폐청산이라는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는 이 행위를 구경하고 있다.
네.
나만 걸리지 않으면 된다.
네.
이렇게 정말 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음.
정말 좀 반성을 하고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진지하게 질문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네, 황정호 소장님.
종북 척결한다고 구 년 했는데 자기들이 말하기는 종북 세상이 되고 또 지금 이 육 개월 동안 이 폭주 견제하자 했는데 가속도가 더 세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당근과 채찍으로 국회직이나 지구당 위원장 나눠 먹고 또 채찍은 친박 제거하는 데 쓰겠죠.
네. 네. 음. 영, 그쵸? <laughs> 철수는 당 외연 확장, 중진들 힘을 모아주세요. 동교동계 오늘 저 점심 모임이 있었는데 통합 추진 시 같이 못하겠어요. 지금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호남 의원들은 혼자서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 네. 들어보시죠.
아직 정치적 앙금이 서로 남아있긴 하지만은 이제 그 앙금을 해소하고 이 좌파정부의 폭주를.
자, 십 개월 만에 손을 잡았죠, 이제? 십 개월, 어우, 정말 오래된 줄 알았더니 기다림과 그리고 자리싸움이 또 이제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의 폭주를 막겠다며 손을 잡은 홍준표 대표와 김무성 전 대표, 이후 한국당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국민의당도 좀 시끌시끌합니다.
개혁 보수 플래카드를 든 무인도에 홀로 남은 유승민, 그리고 배 타고 떠나는 탈당파 구인, 나라 상황이 위중하니 복당을 해야죠. 황영철 의원 철새 이미지 육 개월 사이 두 번의 탈당, 자유한국당 손으로 들어와. 이제, 이제는 당 문 닫아. 이제 또 더 이상 또 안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네. 무슨 뭐 문을 열고 닫는 시간이 있나 봐요, 그래도 또. 자, 안철수 대표 호남 중진간 갈등, 국민의당도 바른정당처럼 될까 안 될까 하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철수 측에서는 개혁 인사만 남은 바른정당과 통합이 가능하다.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안철